이천이십오 년 수능영어 삼십일 번 Literature, 문학은 언어 학습에 도움이 될 수 있다. Because of는 뭐뭐 때문에, it이 가리키는 건 문학이야. 문학이 독, 어, reader, 독자들한테 뭘 하기 때문에 언어 학습에 도움이 된다. 핵심적인 언어를 가르치는 material, 재료들. 언어를 가르치는 재료들이니까 이거는 언어 교과서, 언어 교재, 말을 좀 쉽게 바꾸면 핵심적인 언어 교재는 concentrate, 집중해야 돼. 어떻게 언어가 작동하는지에 both A and B는 A와 B 둘 다. 규칙에 기반한 시스템, 그러니까 문법 같은 거, 그리고 사회 의미적인 시스템으로서 언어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집중을 해야 된다. 그러면 첫 문장에서 문학은 지금 도움이 된다. 두 번째 문장에서 지금 들어간 거는 뭐냐면은 언어 교재. 언어 교재는 뭔가에 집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됐어. 매우 자주 그 학습의 과정이야. 언어 학습의 과정들은 어때? Analytic, 분석적이야. Piecemeal이니까 조금씩 하는 거야. 단계적이야. 그리고 personality, 어떤 개인적인 수준에서 보면은 꽤 많이 표면적이야. 그럼 여기서는 언어 학습에 관한 내용이 들어갔어. 지금 빈칸은 그래 주제에 해당하는 게 빈칸에 답이 돼야 되는데 주제란 얘기는 그래서 많이 반복되는 말이 주제야. 근데 지금은 반복되는 말은 아직 안 들어갔고 굳이 반복된다라고 한다면은 언어 학습 이 정도가 반복된다라고 보면 돼. Engaging, 관여하는 거야, 참여하는 거야. 상상으로 문학과 참여를 한대. 문학과 참여를 하니까 문학을 접하게 된다. 말을 이야기 좀 쉽게 바꾸면 할 수 있게 한다. 학습자들이 자 그들의 관심의 포커스를 shift, 이동하도록 해. Beyond는 뭐뭇을 넘어서. 자, foreign language system이니까 외국 언어 시스템에 좀 더 mechanical, 기계적인 어떤 구조적인 틀적인 측면을 넘어서 그들의 관심에 집중을 이동시킨다. 말이 어렵기는 한데 그냥 우선 내가 이해한 뜻만 우선 먼저 봐봐. 그러면 engaging imaginatively with literature. 문학과 상상으로 관여를 해. 이 말을 쉽게 작품에, 바꾸면은 문학 작품을 읽는다. 이렇게 되겠죠.
문학을 읽게 하죠. 문학을 읽게 돼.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학습자들이 하여금 외국 언어 시스템이죠. 그러니까는 문학 작품이 외국어로 쓰여 있나 봐. 그 외국어 시스템을 넘어서 관심을 집중을 시키게 된다. 언어에 시, 어, 시키는 게 아니라 문학 작품을 읽으면 작품에 조금 몰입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읽어주면 되는데 만약에 내용이 어려워. 그럼 얘는 그냥 날려도 상관은 없어. 왜냐면 글 지문은 어떻게 된다? 일 지문 일 주제 같은 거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거 한 문장 정도 날려도 주제 찾는 데는 문제는 안 생긴다. 소설이야, 연극이야, 짧은 이야기가 explore 탐구되는 거죠. 긴 시간에 걸쳐서 탐구가 돼. 즉 소설, 연극, 이야기를 읽게 되잖아. 그럼 그 결과는 is that 것이야. 독자는 글을 읽는 사람들은 inhabit 산대. 텍스트에 산대. 글을 읽는 사람이 텍스트에 지금 산다라 그랬어. 그럼 이거는 위에 나온 말로 바꿔 쓸 수가 있어. 뭐로 바꿔 쓰냐면 어? 어떻게 바꿔 쓰죠? 이렇게 되는데 위에 나온 말 여기서 텍스트에 산다 그랬죠. 요거는 여기서 상상으로 문학과 관련된다 그랬어. 그러니까 문학을 읽는 거죠. 텍스트에 사는 거니까 같은 얘기 반복. 빈칸의 답은 뭐다? 글의 주제고 그래서 반복되는 말이 빈칸의 답이다. 그럼 반복되는 말은 지금 뭐야? 텍스트에 관여한다라는 얘기가 지금 반복이 되고 있죠. 자, 그나 그녀는 이끌린다는 얘기야. 책에 이끌린다. 책에 이끌리니까 책에 관여된다. 또 반복이 됐죠. Individual, 사람들이야. 아, 사람들이 아니구나. Individual. 각각의 단어나 자, 어, 어, 각각의 단어나 어구가 의미하는 것을 finding, 찾는 것은 단어 뜻을 찾는 것은 중요하지 덜 less important, 덜 중요해 뒤에 거보다. 즉 여기 뒤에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잖아. 이야기의 발전을 추구하는 것보다 이야기의 전개를 따라가는 것보다 덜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야기 전개를 따라가는 게 더 많이 중요하다. 이야기 단계를 따라가는 거니까 text, inhabit the text. 그 다음에 he or she is drawn into the book, engaging immediate ego. 쭉 다 같은 얘기 지금 들어갔단 말이야. 그럼 답은 지금 뭐야? 이 얘기가 답이 들어가겠죠. 그럼 답 찾으면 personal involvement. 내가 거기 개입한다는 거. 그래서 답은 오 번이고 어, 자, 언어적 통찰력 얘기 아니고 문학적 예민성, 예술적 상상력, 대안적 관점. 이게 내 생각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 나머지는 좀 선지가 또 마찬가지로 어려웠는데 선지가 조금 애매하게 나왔는데 여기서는 내가 글을 갖다가 접하게 된다. 그 표현을 갖다 personal involvement 이렇게 표현을 했단 말이야. 나머지 내용 읽게 되면은 자, 독자는 원한다. 찾기를 원하는 거죠. 이야기가 펼쳐질 때 무슨 일이 찾기를 알기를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그나 그녀는 어떤 캐릭터와 가깝게 느낀대. 그럼 캐릭터와 가깝게 지금 느낀다 그랬으니까 이게 다 같은 얘기죠.
공유하는 거야. 감정적 반응을 공유한대. 책을 갖다가 같이 참여하는 거. 이 얘기죠. 언어는 transparent, 투명해져. 그리고 그 소설은 그 사람을 갖다가 자신의 세상으로 끌어당긴다. 다 소설책과 내가 하나가 된다. 어떤 책을 통해서 간접 경험을 한다. 답은